여러분들과 가정 위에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장은 내용 구분을 하면 셋으로 나눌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다, 이 부분을 말하고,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우상숭배는 무익하다, 이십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다, 이 부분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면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우상을 만드는 자 수치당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우상을 만드는 자, 어떤 이가 우상을 만들까요? 십일 절에 보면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대장장이들이 우상을 만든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상을 만들 때에 어떻게 만들어 낼까요? 만드는 방법들이 무엇입니까? 십이 절 이하에 보면 철공들은 철로 연장을 만들고 숯불로 일하며 망치를 가지고 그것을 만들며 그의 힘센 팔로 그 일을 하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 목공은 줄을 늘려 재고 붓으로 긋고 대패로 밀고 곡선자로 그어 사람의 아름다움을 따라 사람의 모양을 만들어 집에 두며 집에 두게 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백향목을 베며 디르사 나무와 상수리 나무를 취하며 숲의 나무들 가운데에서 자기를 위하여 한 나무를 정하며 나무를 심고 자라게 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철공들 철을 가지고 만들고 목공은 나무를 가지고 만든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에게 뭘 말해주는 걸까요? 우상을 만들 때 여기에 셋이 적용이 되고 있구나. 하나는 사람이고 하나는 연장, 도구고 하나는 나무나 철, 재료를 이야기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사람이 연장을 가지고 그 연장을 통하여 우상을 만들고 있다.
이 부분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그 나머지로 신상 곧 자기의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에게 기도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하는도다 라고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결국 똑같은 사람이고 똑같은 연장이고 똑같은 재료와 나무인데 그리고 철인데 그것을 가지고 오늘 본문에는 우상을 만들다 라고 되어 있다, 이런 말이 되죠. 그렇죠? 오늘 우리가 교회당을 새로이 지어서 여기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교회당을 지을 때에 사용되어 있는 재료가 있잖아요. 콘크리트, 철근 또는 나무, 기타 등등 여기에 필요한 소요 재료들을 가지고 교회 건축을 했죠. 그러면 여기에 사용되어 있는 콘크리트나 나무나 철근 이런 것들을 가지고 교회만 짓는 걸까요? 그렇진 않죠. 집도 지을 것이고 때로는 다른 용도의 절도 지을 수 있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동일한 재료예요. 또 사람이라는 게 동일해요. 또 사용되어 있는 연장도 동일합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교회당을 지을 수 있고 어떤 이는 집이나 또는 다른 용도에 필요한 건물을 지을 수 있다, 이 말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문제는 그 똑같은 재료와 똑같은 연장을 가지고 어떤 것을 만들 때 무엇에 의하여 그런 결정을 내리는 걸까요? 사람의 생각이죠. 내가 교회를 짓겠다. 그러면 그 교회 짓겠다고 하는 생각이 설계를 갖게 하고 그 설계에 의해서 사람들이 동원이 돼서 교회를 짓는 거죠. 여기에 우상을 만드는 것도 똑같다. 사람들의 생각에 우상을 만들어야겠다. 어떤 모양으로 만들까? 그 재료를 가지고 그와 같이 만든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나무는 화목, 불을 때워서 떡을 굽고 또는 방안을 덮이는 일도 하는데 어떤 이는 그 나무를 가지고 우상을 만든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오늘 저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인생 사는 데 있어서 돈이라든지 또는 음식이라든지 또는 기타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흉기로 쓸 수도 있고 불량한 죄진 일에 사용되어질 수도 있고 선한 일에 그것을 통하여 사람을 구원하는 일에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런 결정을 내리는 출발이 어디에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결국 우리의 생각이에요. 내 생각에 무엇에 다스림을 받느냐라는 것에 의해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시간도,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어떤 돈이나 물질이나 어떤 도구들도 어디에 사용되어지느냐라는 것들이 결정되어진다는 걸 말씀해 주고 있잖아요. 오늘 우리의 주어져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재정적 어떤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의 사용되어 있는 여러 도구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어디에 어떻게 씁니까? 곧 내 마음에 무엇이 나를 이끌어가는가, 무엇이 나를 주장하고 있는가, 결국 그것이 내 인생을 결정짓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서 계속해서 오늘 이사야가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게 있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할 걸 말해주는 거죠. 특별히 마음에 관한 부분을 많이 말하는데 십팔 절에 보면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리라. 십구 절에 보면 마음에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고, 이십 절에 보면 허망한 마음이다. 이런 것들이 결국 우상을 만드는 결과를 낳고 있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걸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 결국 하나님이 너를 지었고 너의 인생의 미래가 하나님께 결정된 즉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거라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죠. 결론적 말씀입니다. 우리가 저는 이제 국가 질서를 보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라고 하는 초강대국에 의해서 민주, 자유, 민주주의라고 하는 국가가 있고, 러시아나 중국 같은 전제국가, 독재 공산 국가들이 있잖아요. 이게 똑같이 이 땅 위에 사는 동안 다스림을 받아요. 또 그런 러시아 공산국가의 지배를 받고 있는 소련 연방 국가들이 있고요. 그 우크라이나도 그런 국가였고. 자, 그런데 말이죠. 그러한 다스림을 받는데 국민들의 입장, 다스림을 받고 있는 국민들의 입장은 어디에 다스림을 받느냐에 따라서 국민의 삶의 질이 달라져요. 뭐 멀리 볼 거 없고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을 이렇게 살펴보면 공산주의 국가 지배를 받고 있는 주북한, 자유민주주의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
똑같은 한반도에 똑같은 우리 한국인인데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 무엇에 다스림을 받느냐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공산국가의 다스림을 받다가 이건 아니다, 우리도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다스림을 받아야 되겠다 해서 서방으로 오려고 하니까 무슨 소리야, 러시아가 침공을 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인생 사는데 사람도 똑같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무엇에 이렇게 다스림을 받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내 마음대로 다스림을 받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다스림을 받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다스림을 받으면 하나님의 노예가 되는 것처럼 내가 할 것, 내가 뭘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것, 인생의 쾌락을 즐길 수 있는 것 제한을 받잖아요. 그러므로 내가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을 살겠다 해서 세상적인 것을 따라가려고 하는데, 그러면 그와 같이 따라가는 그의 인생 결과적으로 잘 되느냐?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서 우리의 삶이 어려워지고 안 되느냐? 그게 아닌 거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다스리면서 결국 하나님이 잘 되도록 우리를 끌어주는 거죠. 그게 성경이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려고 하는 내용인 거죠. 그러므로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내어놓을 때 결국 나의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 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 일어나는 일들을 주님이 기뻐하는 일에 내 어떤 돈도, 내 어떤 시간도, 내 어떤 재능도 사용되어진다고 한다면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고 동시에 뭡니까? 그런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존귀하게 사용하는 사람으로 이끌어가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이 부분을 본문을 통하여 가르쳐주는 거죠. 그러므로 이 새벽에도 저와 여러분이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쓰임 받겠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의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잠든 우리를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들, 재료를 가지고 연장을 가지고 우상을 만들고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그 재료를 가지고 좋은 것을 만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째 그런 결과를 낳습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마음의 생각이 이런 결과를 낳게 하고 있습니다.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통하여 선한 열매, 선한 결과를 얻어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인도받음으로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하는 복을 누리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합니다. 주님과 함께 영적 교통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주의 살아계심을 마음으로 느끼고 몸으로 느끼고 그리하여 불과 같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일으켜 건강한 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문제 앞에 두려워 떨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다윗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골리앗을 쓰러뜨리듯 내 앞에 대적들을 물리치는 담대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어디에 뭘 하든지 우리 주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며 주의 인도받는 자녀들 되게 해 주실 줄 믿고 우리를 더 좋은 길로, 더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